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예, 히브리서 말씀은 당시 핍박과 박해가 심한 그 초대교회 그 상황 속에서 그 박해받는 그리스도인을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특히 어떤 유혹들이 있었을까요? 예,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버리고 유대교로 다시 돌아오라는 그런 배도의 유혹이 있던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유대계 그리스도인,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향한 격려하는 그런 내용이 이 히브리서의 주 내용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특별히 10장에서 26절, 27절 말씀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다시 죄를 범하면 이제는 뭐가 없다? 다시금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는 거예요.
즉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알고 믿고 또 복음에 대한 지식을 다 깨닫고 나서 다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배도하게 되면은 다시는 그 죄를 뭐 할 수 없다? 용서받을 수 없다고 성경은 강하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대적하는 자를 불태우는 맹렬한 그 심판, 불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기 드문 아주 강한 경계의 말씀입니다. 그만큼 배도의 위험이 크다는 거예요. 28, 29절 말씀 보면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죽었다고 나옵니다. 즉 모세 당시에도 하나님의 율법에 말씀에 불순종하면 두세 명의 증인만 있어도 어떻게 된다? 예, 결국 심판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또 자신을 거룩하게 한 그 십자가의 보혈을 다시 부정하게 하는 자, 부정한 자, 즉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받을 형벌은 그 모세 때보다 훨씬 더 더하다는 거죠. 얼마나 더 큰 심판을 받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0에서 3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즉 하나님은 불신자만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심판은 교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믿는 자들로부터 먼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2에서 34절 말씀 보면 성도들한테는 당연히 박해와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신자들도 이 고난이, 이 박해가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그런 고난의 싸움을 너희가 견디어낸 적이 있고 그 승리한 적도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욕과 환난을 견디고 동일한 믿음의 그런 싸움을 겪고 있는 동역자들, 그런 지체들과 함께 이 고난을 너희가 이겨내지 않았느냐. 그래서 34절을 보면은 이 땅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기뻐하라. 왜? 더 좋고 더 영원한 소유가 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가 너희들에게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너희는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35에서 37절 말씀 보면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은 뭐다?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왜? 큰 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 영혼의 구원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38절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말씀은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여러 군데 인용되어 있죠. 원래 하박국서에도 나오고 또 로마서에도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즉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예. 끝까지 믿음으로 받는 게 뭐다? 구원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믿음입니까? 예, 한 번 믿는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믿는 믿음. 즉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그냥 한 번 믿고 일회적인 믿음이 아니라 과거에도 믿고 현재에도 믿고 미래에도 믿고 계속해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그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믿는 그 현재형의 믿음, 살아있는 믿음으로 오늘의 우리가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예. 히브리서 기자가 배도의 위험 가운데 처해 있는 신자들에게 심판을 경고하면서도 마지막에 이렇게 격려하면서 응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지금 현재, 결국 지금 현재 믿음으로 살고 있는 신자들에게는 심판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구원받았다고 그냥 끝이 아닙니다. 우린 너무 쉽게 생각해요. 한 번 구원, 영원 구원. Once saved, always saved. 그냥 예전에 한 번 예수 믿었으니까 난 뭐 어떻게 살든지 간에 뭐 구원 받겠지. 이런 식의 믿음을 성경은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죠. 성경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촉구하고 명령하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 내가 믿었고, 과거에 내가 침례받았고, 과거에 내가 헌신했고, 뭐 옛날에 선교에 나를 드렸고 했지만 지금 오늘 현재 안 믿고 있으면 안 믿는 거라는 거죠. 우리는 어제 믿음으로 오늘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오늘 믿음으로 오늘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예. 바라기는 우리 강서공동체 형제 자매들 뿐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그 마지막 심판 날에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로 오늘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